오늘은 예담 집밥 청도까지 왔습니다. 밥 먹으러 친구들하고. 아이고, 친구가 맛있다 하고 먹으러 왔습니다. 청도, 청도. 아, 진짜 너무 좋지. 이거 보니 뭐 유명한가 칠순 단체도 있고 이런데, 얘가 뭐 일레븐 뭐 케이엠도 있고 이런데, 청도 내일 바이크도 그렇습니다. 청대. 지금 밥 먹으러 들어가서 한번 또 찍어볼게요. 야, 이거 사람도 많네. 일단은, 아, 이거 뒤잡다, 야. 이거 뭐, 반찬 여러 많이 나왔습니다. 아, 또 이게 무슨, 반찬 음식실이 많이 나왔네. 그죠? 어.
일단 그래도 긴장을 들어가. 아이고, 잘 먹겠습니다. 고맙다. 여기까지 불러줘갖고. 아이고, 시원하 좋다.
아이고, 음식 맛있게 먹고, 여기 또, 어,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
전에 많이 때문에 싸져가지고 근데 안
아, 오늘 학원 덕택에, 어이, 학원아, 니 요 추천해하고 이거 맛있게 잘 먹다. 어? 그래, 우리 뭐 나중에 마늘 들고 한번 와야 되겠다. 음식 맛있네.
오늘 뭐 그릇 그렇게 잘 되었네.
어?
반찬 맛있어가 그릇을
어, 맛있어, 이거. 싹 다 비었어, 이거 맛있고, 이거. 어. 우리 소, 술도 소주 두 병하고 맥주 한 병 먹습니다. 어, 맛 괜찮다. 이거 보니까 맛이 전부 다 괜찮아요. 음. 다 다가 사람 많지만은 이제 다 하고 없습니다.
그걸 팔고 나니까 항에서 백원 만, 만 상인데 만 팔백 원을 갖다가 이제 내려오는 기라 내려오길래 만 육천육백 원에 팔았어요.
신풍이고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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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왜 그 했는데?
롱 차이나.
팔았지만 그게 막 근데 종가할 때는 상처가 있어요.
그럼 다가온다.
상처가 있었는데 그다 치고 바로 내려 그래서 이천 원.
근데, 아, 예.
이천 원.